할렐루야. 김광덕 목사의 10년 전 저녁 편지 2011년 11월 6일 양화진 선교사 열전 113번째 셔우드홀 선교사 31번째 시간입니다. 1. 오늘의 성구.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이 비좁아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 표준 새번역 마태복음 7장 14절 말씀. 2. 열방을 위한 중보기도 세계 기도정보에서 인용. 투르크메니스탄 아시아에 있죠. 면적은 44만 8,100평방 킬로미터. 중앙아시아 서남부에 위치한 내륙국으로 국토의 80%는 사막이며 1%만이 관개된 경작지이다. 물을 대가지고 농사를 진다는 얘기죠. 인구는 530만 명, 수도는 아슈하바트. 1인당 GDP는 3,242달러, 2010년 기준입니다. 정치. 1865년 제정 러시아의 침략을 받은 후 1884년 합병되었다. 1918년 4월 러시아군에 의해 투르크멘 자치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이 선포되었고 1924년 10월 투르크멘 소비에트 사회주의 공화국이 수립되었다. 1991년 10월 구소련의 해체와 함께 독립하였다. 종교는 수니파 이슬람교 91.84%, 기독교는 러시아 정교의 2.66%, 기독교 존재 자체에 대한 적대감이 많다. 3. 저녁 편지. 대한결핵협회에서는 셔우드홀의 사진을 현관에 걸어놓기는 했지만 그가 영국인인지 캐나다인인지 미국인인지도 모르고 생존했는지에 대해서도 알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셔우드홀의 조선회상이 1978년에 출판되고 1984년 김동열의 번역으로 동아일보사에서 출간되었습니다. 이에 대한결핵협회에서는 셔우드 홀의 생존 사실을 알고 닥터홀 부부를 한국에 공식 초청하였습니다. 1984년 11월 91살의 닥터 셔우드 홀과 그의 아내 닥터 메리안 홀, 장남인 윌리엄 홀은 대한결핵협회의 초청을 받아 44년 만에 정식으로 한국을 찾아왔습니다. 1963년 인도 선교사의 사역을 마치고 캐나다로 영구 귀국한 후에 21년 만에 이루어진 잠깐 동안의 나들이였습니다. 대한결핵협회는 밴쿠버의 외곽도시 리치먼드에서 살고 있었던 그에게 항공권을 준비해 주었고 한국 정부는 훈장 모란장을 수여했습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한국어를 쓰지 않아서 다 잊어버렸다는 염려가 있었으며 마땅한 의복도 없었습니다. 셔우드 홀은 주위의 지인이 마련해준 양복 한 벌을 맞추었고 메리안 홀은 친구들에게 옷을 빌려 입고 한국에 입국하게 되었습니다. 조선회상을 번역한 김동열 선생의 말입니다. 평생 남을 위해 헌신하고 청빈한 삶을 산 이 부부가 어린아이처럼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코끝이 찡해 오는 것을 느꼈다. 서울시에서는 명예 시민증과 행운의 황금 열쇠를 증정했습니다. 셔우드홀 부부는 한국 방문을 마치고 잊어버렸던 한국어를 거의 완벽한 평안도 사투리로 유창하게 말해서 주위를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셔우드홀 선교사에 대해 31회라는 긴 지면을 할애하여 저녁 편지를 쓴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가 보여준 소박하고 청빈한 삶, 그러나 자유와 평화의 삶을 담고 싶어서입니다. 이제 내일 32회까지 마치게 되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기도 응답이다. 인보의 말입니다. 인보가 누구신지 알죠?
여러분, 진정한 행복, 진정한 마음의 기쁨과 만족감, 이런 삶을 살고 싶으시죠? 어떻게 살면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서 오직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이에요. 예, 선교적인 삶이죠. 저는 셔우드홀 선교사에 대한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참 <clears throat> 제가 조금은 알거든요. 헐버트 선교사도 유명한 선교사인데 한국 교회가 그를 추모하고 그의 정신을 이어받는 이 일을 거의 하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도 셔우드홀 선교사 아버지는 오셔가지고 바로 2년 만에 세상 떠나시고 어머니는 다시 미국에 건너가서 또 훈련을 받고 선교사로서 다시 평양에 와서 남편 대신에 그 엄청난 일을 했죠. 그때 그 아들이 한국에서 태어나가지고 한국에서 선교사 자녀로서 처음 태어난 아들이죠. 그 아들이 또 자라가지고 한국에 와서 결핵, 그 당시 결핵 오면 죽는 거예요. 개고기 먹고 살면 살고 아니면 그 전염성 있는 그 결핵 환자들을 위해서 두 내외가 의사였잖아요. 제가 알아요. 그 당시에도 미국이나 카나다의 의사들은 요트를 탄대요. 요트. 그만큼 호화롭고 향락으로 정말 enjoy하면서 평생을 살 터인데 이분들은 90 넘어서까지 캐나다에 있는 선교사촌에서 소박하게 헌옷까지 입으면서 일용할 양식으로 만족하면서 참 저와 한국교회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3천여 명의 선교사들이 왔는데, 그래서 제가 조금은 힘들지만 저녁 편지를 제가 저에게 또는 다만 몇 사람들이라도 이 아름다운 선교사들 3천여 명의 선교사가 왔는데 그 아름다운 삶을 전해드림으로 다만 몇 명이라도 변화된 삶으로 예수님의 삶이 선교사의 삶 아닙니까?
그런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도 이 밤에 전해드리는 거죠. 찬송가 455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통일찬송은 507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마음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기리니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여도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오늘 배우도다. 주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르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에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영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아멘. 우리 각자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 것인가 회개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는 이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